몽블린의 마음으로 듣는 좋은 글 시간입니다. 오늘 글 제목은요, 앞사람만 따라가다 입니다. 네, 읽어드릴게요. 마라톤은 긴 시간 동안 자기 자신과 사투를 벌여야 하는 힘들고 고독한 스포츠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. 때로는 순위보다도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완주하는 것에 더 큰 의미를 두기도 하는 스포츠이죠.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영국 샌덜랜드에서 열린 마라톤 풀코스 경기장에서 결승선에 들어온 마라톤 선수 중 한 명을 빼고는 오천여 명의 선수들이 실격 처리되는 엉뚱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이 사건의 시작은 이 위로 달리고 있던 선수가 지정된 코스를 잠시 벗어나 달렸다가 다시 원래 코스로 돌아왔던 것입니다. 이 위 선수는 자신이 잘못 달렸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요, 이 위 선수를 뒤쫓던 나머지 선수들도 모조리 잘못된 코스로 달렸다는 것입니다. 주최 측이 경로 표시를 확실하게 하지 않았다는 문제도 있었지만 아무 생각 없이 앞사람만을 따라가던 오천여 명의 선수들은 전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에서 고작 이백육십사 미터를 덜 뛰게 되어 모두가 실격 처리가 되었다고 하네요. 이로 인해 줄곧 선두를 달리고 있던 유일하게 경로를 정확히 따라서 간 마크 후드라는 선수만 우승 및 유일한 완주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인생을 먼저 살아오신 선 경험자의 경험이나 방향성 제시 조언들은 후험자에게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멘토 같은 역할을 해요. 그쵸? 그 사람들이 본인보다 한 발 먼저 앞서 달리는 사람들의 뒷모습만 보고 그냥 달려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앞에 그 선 경험자, 선험자의 방법이 틀렸다면 후험자 역시 돌이킬 수 없는 실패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. 그 실패를 어떻게 수정하고 극복해야 할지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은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좀 더 신중한 태도로 임해야 하지 않을까요? 에피크테투스라는 분이 이러한 명언을 남기셨네요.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 해도 일하기 전에는 늘 앞뒤를 잘 살피고 시작해야 한다라고요. 오늘의 몽블린의 마음으로 듣는 글 첫 번째 글이었습니다.